정확하게.
확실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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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갑자기, 갑자기 또 여기 물어보니까.
팔삼타워 확실한 겁니까? 어? 어.
두류공원?
어? 무슨 공원? 아, 얘기해줘야 돼.
두, 두류공원.
어.
응, 응, 응.
두류공원? 야, 벚꽃이 좀 떨어지고 있다. 그지? 좀 생뚱맞지 않냐? 공중전화 보면 갑자기.
어.
어, 잠깐만.
근데 나무가 이- 싹이 하나도 난 게 없어.
반질반질해. 어. 누가 꼭 깎아놓은 거 아니야.
요거도 그러네, 옆에.
어. 이거 자연적으로 만들어져서 넝쿨이 만들어져서 그늘이 생겼어. 봐봐.
어. 이제 여름 되면 푸릇푸릇하게 사라지겠지?
자연상. 그치? 자연상 그늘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우와! 어, 장난 아니다.
이쁘지? 이뻐.
되게 오래된 나무인가 봐.
어. 내일이 마라톤 날인데 마라톤을 뛰러 대구를 왔으니, 어?
응. 여기 어디라고, 오빠?
여기 두류공원.
아니, 아니. 륜이 아니라 두류.
어, 두류공원.
응,
여기 원래는 암장에, 도약대 암장에 왔을 때나 오던 곳인데 이제 클라이밍을 잠깐 휴약했으니까
응, 응, 응.
마라톤으로 왔어.
아까 그거 팔삼타워 맞았어.
팔삼타워야?
어. 혹시나 싶어가지고 다시 검색을 해봤는데 팔삼타워가 맞더라고.
어. 가보고 싶기는 한데 전망대 올라가면 다 보일 것 같은데 우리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그지? 흐려가지고 덥겠어.
내일은 날씨 좋을 거야.
예. 엄청 덥겠어.
이십사 도?
어.
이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그치. 지금 새소리 들려?
여기 막 배, 여기 가, 여기에서 목욕하잖아.
어, 어. 아, 여기가 여기구나.
음. 아,
진짜 오래됐네. 어. 찍어줄게.
왔으니까 그래도 뒤쪽, 뒤쪽 한번 볼래?
굳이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뭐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음. 원래 이게 유월 달까지 공사였는데 좀 늦어졌네.
어. 대구 마라톤 파이팅. 어? 여기, 여기가 지금 이게 뛰는 도로야, 이 도로가. 근데 이 도로가 무슨 도로지? 무슨 도로인지는 모르겠지만, 태평로, 태평로.
응.
여기가 뛰는 도로야. 여기가 써있잖아, 여기.
아까 보니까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 부근 어, 이걸?
그치. 물산. 삼성물산이잖아. 아니야? 여기가 옛날에 삼성의 팔십,
아니, 여기가 제일 모직이었나 봐.
삼성의 옛날 뭐. 어. 공구거리. 응? 저기가 공원, 공원 정문이네, 저기가.
음. 그러니까 내가 그때 내가 지도 알아봤을 때
말.
여기 어디라고 오빠?
얘기해줘야지, 난 모르지. 어디라고.
달성공원.
어?
달성공원. 이 안에 공원 내에 동물들이 이렇게 있대.
어.
이게 조그마한 이제 동물원이라고 하는데 대구 사람들이 나들이 이렇게 피크닉 오기,
아, 무료? 어. 아, 달성공원?
어, 오기 좋은 곳이라고.
여기, 여기 있네. 시민의 문이래. 달성공원.
잘 꾸며놨다.
여기 있네.
나무 봐봐.
아, 동물 여기 있어, 동물.
아, 바로 앞에.
응.
한참 가야, 가야지 있을 줄 알았는데.
응.
오자마자 바로네.
푸르지오야? 저기 건너편에 또. 응?
응.
사슴 몇 마리하고 칠면조 몇 마리가 끝인데, 그 동물원에 하기엔 참, 또 한 번 더 가면 뭐가 있겠지. 밑에가 수리부엉인데? 근데 가다, 가다 놨어, 가다 놨어, 어, 가다 놨어.
얘네 야행성 아니야? 헉, 멋있다. 얘 봐봐.
흰꼬리 독수리. 어우, 무슨 저거 같아. 그지?
얘네 시력 되게 좋잖아.
어.
자, 풀어주, 풀어주고 싶다.
우리, 우리, 우리 저기 막 나무 막 보고 있잖아.
어? 어.
나무 막 벌레도 막 보일걸? 이게 뭐야? 짠 독수리?
애들이 매가리가 없다, 다들.
응. 늑대사에서 나는 아침 코요테에게 뿜어져 나온 특유의 냄새를.
응. 코요테, 코요테. 여기도 다 자네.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다 저기 자. 저쪽에 있고.
정말 강아지 같아.
바다 코끼리 아니야?
찍는다.
어디 갈 건데? 시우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우 거 집에 있지?
됐어. 됐어. 이제. 대구 읍성이네, 여기도.
올려가지고.
음.
아, 미안, 미안, 미안.
음. 얼마나 깨끗한지 보고. 오, 신축이다, 진짜. 우와, 완전 카드 꽂아야 불 들어오나 보다.
음, 잠시만.
응.
아, 좀 약간 새 냄새가 나네.
어, 새 냄새, 완전 새 냄새 나.
음.
완전 새 냄새. 저 내려놓고.
아우, 깨끗하다, 야. 엄청 깨끗해. 숙소. 뭐야, 숙소 어떻게? 불 어떻게 켜? 응? 풀? 응. 이렇게 돼 있어. 와, 깨끗해.
이러면 될 것 같아.
데우면 되겠네, 여기다.
응.
전자레인지만 쓰면 되잖아. 햄버거 사온 거 먹어야지.
수저 있나 여기?
응. 수저 있어. 수저 거 있어. 여기 있잖아. 저 젓가락.
이용 시간을 꼭 지켜달래. 오빠! 무사안주! 어, 안녕하세요. 무사안주! 화이팅! 오빠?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고생했어.
비가 올라와가지고 다 얼어서, 와.
어, 그런 거 같았어. 빨리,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까지 뛰어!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안에 돌아올 수 있어.
빨리! 포기하지 말고 뛰어!